용과 드래곤프루트의 주요 효능. 1. 항산화 작용 노화 방지. 베타시아닌, 비타민 C 풍부 세포 손상 억제. 예시 피부 탄력 유지, 주름 예방에 도움. 2. 면역력 강화. 비타민 C와 플라보노이드 감기 예방, 회복력 향상. 예시 잦은 피로감기 반복될 때 섭취 추천. 3. 소화 개선. 식이섬유 풍부 장운동 촉진, 변비 예방. 예시 아침 공복에 먹으면 배변활동 원활. 4. 혈당 조절. 저당질 과일이며 인슐린 민감도 향상에 도움. 예시 당뇨 전단계인 사람에게 간식으로 적합. 5. 심혈관 건강 보호. 불포화 지방산 씨앗과 섬유질 콜레스테롤 조절. 예시 혈압 콜레스테롤 걱정될 때 꾸준한 섭취 추천. 요약 한 줄. 용과는 항산화 소화 면역력 강화에 좋은 저당질 열대과일입니다. 용과 드시고 건강하세요. 구독, 좋아요. 감사합니다.